안녕하세요. 갓차드입니다. 오늘은 어, 초사이어인 사 베지터 초격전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어, 베지터 초격전은 뭐 특별히 어려울 게 없어요. 이제 근력덱으로 오면은 조금 더 좋겠지만 어, 역속이기 때문에 마지막 phase가 근력덱은 아무래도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극덱으로 오셔도 되고 뭐 초덱으로 오셔도 되고 뭐 특별하게 어려운 초격전이 아니라 그냥 뭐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는 이번에 뽑은 초사이어인 사 베지터와 함께 도전을 해봤습니다. 어, 이 덱이 가장 좀 재밌고 쉽고 빠르게 어, 진행할 수 있는 어, 그런 덱인 것 같아요. 네, 일 phase가 근력이죠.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어, 그래도 좀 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제 부루마를 좀 사용을 해서 어, 빨리빨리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초베와 그리고 로제. 어, 로제 같은 경우에는 극속성이긴 하지만 이제 워낙 자체의 데미지가 좋고 어, 이제 기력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굳이 초덱이라고 안 넣을 필요가 없어요. 충분히 제 밥값을 다 해줍니다. 네, 일 phase clear. 네, 이 phase 시작합니다. 네, 이 phase는 음, 역속이긴 한데 어, 이제 베지터 자체가 탱킹이 워낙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데미지 자체가 엄청나서 역속이라고 해도 어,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클리어. 네, 삼 phase는 이제 근력 지티 상태죠. 여기도 빨리빨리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초베의 반격도 어, 정말 이제 이 베지터 덱에서는 엄청나지만 초베만으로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 있죠. 이제 마지막 phase인데, 네, 대원화가 터지네요. 음, 대원화는 네, 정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냥 애꿎은 좀 시간만 잡아먹는 어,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. 구슬 배치나 좀 해놔야겠습니다. 근데 대원화가 이렇게 한번 터지면 좀 이제 구슬끼리 다 꼬여서 별로 좋지가 않아요.
어, 토마가 베지터와의 조합이 참 좋은데 이런 쓸데없는 대원화 때문에 어, 좀 깎아먹는 것 같습니다. 어휴, 한 턴 더 있네요. 지겨워라. 대원화 상태에서는 필살기 쓰기도 힘들어요. 데미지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빨리 대원화가 풀리기를 바래야 되는데, 아, 이거 뭐 <laughs> 무한 대원화 지옥이. 아유, 대원화가 길기도 하네요. 진짜 끝났어야 될 초격전이네요. 뭐 다행인 건 어, 이런 필살기를 맞아도 대원화 상태에서는 데미지가 없다는 거겠죠. 네, 뭐 시간을 엄청 잡아먹어서 아이템만 괜히 날리고 있습니다. 사실 뭐 이런 걸 안 써도 금방 잡을 수는 있는데, 어, 그래도 기왕 하는 거 좀 더 재밌게 하면 좋겠죠. 베지터의 탱킹이 워낙 좋아서 평타는 거의 데미지가 들어오질 않습니다. 어, 이건 좀 아프겠네요. 하지만 이제 피통이 워낙 크기 때문에, 어, 크게 와닿지는 않는 수치죠. 이번 턴에서 빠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클리어가 끝났습니다. 어, 사실 대원화만 아니었으면 훨씬 더 빨리 끝났을 이런 초격전인데 쓸데없이 시간을 좀 잡아먹어 버렸네요.